안녕하세요. MIT 수학학원 원장 김정원입니다. 오늘은 구분구적법을 통해서 서술형에 대비하기 위한 구분구적법의 문제풀이에 대해서 선생님이 설명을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간략하게 구분구적법이 뭔지 내용은 제대로 알고 계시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고 문제를 들어갈게요. 자, 구분구적법은 어떤 걸 얘기한다? 구분구적법은 도형의 넓이나 부피를 구할 때 주어진 도형을 기본 도형으로 세분하여 더한 합의 근사값의 극한을 취하는 것, 이게 구분구적법의 기본적인 정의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가장 포인트는 이거죠. 먼저 도형이나 부피를, 아니 도형이래, 죄송해요. 도형의 넓이나 부피를 구할 때, 그죠? 주어진 도형을 기본 도형으로 세분한대요. 그죠? 기본 도형으로 세분한대. 자, 그럼 우리가 알고 있는 기본 도형이 뭐가 있을까요? 구분구적법을 쓸 때 한번 말씀해 보시겠어요? 자, 첫 번째 뭐가 있죠? 일단은 뭐 몇 번 해봤을 테니까 직사각형 있죠. 그죠? 가장 대표적입니다. 평면의 넓이를 구분구적법으로 구할 때는 거의 대부분의 문제는 직사각형을 이용해서 풀고요. 두 번째는 뭘까요? 또 뭐가 있을까요? 자, 입체도형. 되게 일반적으로 구분구적법을 통해서 입체도형을 구하는 경우는 어떤 경우에요? 어떤 뿔이죠. 뭐 직각뿔, 아니, 직각뿔, 각뿔이나 원뿔 같은 거를 구할 때 이런 걸 하죠. 그럼 어떻게 해요? 그럴 때는 직육면체와 같은 사각기둥 또는 원기둥을 이용해서 기본 도형으로 나눕니다. 그죠? 그래서 이 직사각형이나 직육면체 또는 원기둥의 넓이나 부피를 각각 어떻게 한다? 더한 다음에 그거의 근사값을 취해요. 그리고 그거에 어떻게 한다? 극한을 취해주는 게 바로 구분구적법의 내용입니다. 자, 그러면 문제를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곡선 y는 x제곱과 x축, 그리고 x는 1, x는 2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구하여라. 이게 주어진 문제인데요. 자, 어떨까요? 자, 한번 볼게요. 자, 제가 일단은 이 차함수 이렇게 대충 그려봤어요. 자, 보면은 좀 0, 1, 2의 간극이 조금 어긋나긴 하지만 이거는 제가 이제 여러분들 이해를 돕기 하기 위해서 1부터 2까지 이 부분의 면적을 좀 자세하게 그리기 위해서는 좀 더 세분화해야 되기 때문에 편의상 이렇게 했어요. 양해 부탁드릴게요. 자, 1부터 2까지 지금 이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구하여라. 이게 이 문제의 골자예요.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이거 우리 그냥 구분구적법 하지 않아도 알고 있죠. 그죠? 자, 그 잠시 후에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어떻게 하는 거죠? 이거 지금 평면이죠. 그죠? 이거 지금 분명히 평면 도형이죠. 그래서 내가 어떻게 한다 그랬어? 평면 도형일 때는 직사각형을 이용해서 구한다고 분명히 아까 말씀드렸죠? 그럼 이걸 다 어떻게 해요? 작은 직사각형으로 다 쪼개셔야 돼요. 그죠? 근데 어때야 돼요? 이 가로의 길이가 전부 다 같아야 되죠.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한다? n등분합니다. 그죠? 그럼 이걸 이제 n등분 했어요. 보면 이렇게.
이렇게 n등분 했어요. 그죠? 그 다음에 여기에서 지금 직사각형을 그려셔야 되는데요. 자, 일반적으로 이걸 하기 나름인데, 처음에 선생님도 이거를 이렇게 아래쪽으로 넓이를 구했었거든요. 아래쪽으로 넓이를 구했었는데, 그러면은 나중에 이거 시그마를 이용해서 정리를 할 때 굉장히 복잡해져요. 그래서 이 문제에 한해서는요, 되게 일반적으로 잘 안 쓰는 방법인데, 이 위쪽으로 하는 방식을 한번 택해서 들어가 볼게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게 조금 더 계산 도입은 편해요. 그러니까 자, 보세요. 조금 다른 방식입니다. 근데 아무튼 큰 틀은 변하지 않으니까 한번 보세요. 직사각형을 삐져나오게끔 그릴 거예요. 여기서도 이렇게 삐져나오게끔, 삐져나오게끔. 이렇게 하면 여기서도 이렇게 나오겠죠. 여기서도 이게 이렇게 나올 거예요. 그럼 어떨까요? 얘가 점점 점점 더해지면 더해질수록 지금 이 튀어나온 부분이 세밀화되면 될수록 또 어떨까요? 작아지겠죠. 그죠? 그러다 보면 나중에 이 면적에 가까워질 거야. 그죠? 이게 바로 구분구적법의 내용입니다. 그럼 한번 해볼게요. 자, 이걸 n등분 했으니까 이거의 각 직사각형의 가로의 길이는 얼마가 되는 거예요? 자, 봅시다. 1부터 2까지의 길이는 얼마죠? 1이에요. 근데 그걸 어떻게 한다? n등분 했으니까 여기는 얼마가 되죠? 1 더하기 n분의 1이 돼요. 그죠? 여기는요, 1 더하기 n분의 2가 될 거고요. 여기는요, 1 더하기 n분의 3이 돼요. 그죠? 그럼 여기는 어떻게 될까요? 끝부분은요, 1 더하기 n분의 얼마가 될까요? n-1이 되겠죠. 왜냐면 그 다음이 n이 돼서 2가 될 테니까. 그치? n분의 n이 되면 1이니까 1 더하기 1은 2죠. 그럼 여기는 얼마예요? 1 더하기 n분의 n-2가 될 겁니다. 그죠? 그러면 이제 이 각각의 직사각형의 넓이를 한번 저희가 구해볼게요. 자, 그럼 첫 번째 직사각형의 넓이는 얼마죠? 일단은 가로의 길이는 n분의 1이죠. 그죠? 그 다음에 세로의 길이는 얼마가 되는 거예요? 이 1에 대한 함수값. 아, 죄송해요. 1에 대한 함수값이 아니라 이 1 플러스 n분의 1, 이 부분에 대한 이 함수값이 이 직사각형의 넓이가 되는 거죠. 그럼 얼마가 되는 거죠? 1 더하기 n분의 1에 함수값이 얼마예요? 함수가 y는 x제곱이었기 때문에 이 값의 제곱이 되는 거예요. 그죠? 그 다음 두 번째는요. n분의 1 곱하기 얼마가 되는 거죠? 1 더하기 n분의 2의 제곱이 되겠죠? 이 부분에 대한 함수값이 높이가 될 테니까요. 세 번째는요. n분의 1 곱하기 얼마가 되죠? 1 더하기 n분의 3의 제곱이 될 거예요. 그죠? 그럼 이런 식으로 가다 보면 이 뒤에서 두 번째 거는 어떻게 될까요? 역시 가로는 n분의 1일 거고 세로는 1 더하기 n분의 얼마가 될까요? n-2의 제곱이 되고요. 그 다음 맨 마지막 거는 1 더하기 n분의 n-1의 제곱이 될 겁니다. 이것들을 다 어떻게 해준다? 더하는 겁니다.
그죠? 이걸 다 더하는 겁니다. 그럼 일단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자, n분의 1로 다 뽑을게요. n분의 1로 다 뽑게 되면 어떻게 되죠? 1 더하기 n분의 1의 제곱 더하기 이런 식으로 써지면서 좀 간략하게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로를 닫을게요. 그죠? 그럼 이제 이거를 어떻게 할까요? 시그마로 표현할 수 있죠. 그러면 n분의 1 쓰시고요. N분의 1 시그마 k가 1부터 몇 가지일까요? 1부터 2 뚜루루릉 가서 n-1까지죠. 그럼 여기가 n-1개의 항이 있는 거기 때문에 n이 아니라 이번엔 n-1이라고 쓰셔야 됩니다. 그죠? 그러면 일반항이 어떻게 되죠? 1 더하기 n은 그대로 있죠? 그러면 위에는 어때요? 1, 2, 3, 4 뚜루릉 가서 n-2, n-1까지 가니까 어떻게 써요? 이건 자연수열이죠? 그래서 우리 어떻게 쓴다? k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거의 제곱이다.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이 시그마를 풀기 위해서는 이 시그마를 정리를 해줘야 돼요. 그러면 n분의 1 해주시고 시그마 k가 1부터 n-1까지 해주시고 어떻게 됩니까? 1 더하기 이게 전개해야 되죠? 1 더하기 n분의 2k 더하기 n제곱분의 1k의 제곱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그죠? 그러면 이 식을 이제 정리해 볼게요. 그죠? 시그마가 어떻게 되죠? 합에 대해서 갈라집니다. 그죠? 시그마가 합에 대해서 갈라집니다. 어떻게 갈라질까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갈라져요. 그죠? 그러면 어떻게 되죠? 얘는요. 자, n분의 1을 그냥 일단 냅둘게요. 맨 마지막에 n분의 1 들어가면 되니까. 그럼 어떻게 돼요? 얘랑 얘랑 곱하게 되면 첫 번째 시그마에서는 얼마가 돼요? 자, n-1로 빠져나옵니다. 그죠? 그죠? 시그마 뒤에 상수가 나오면 그냥 빠져나오니까요. 그러니까 이 위에 있는 수랑 곱해서 빠져나오죠. 그 다음에 얘는요. n분의 2 그냥 빠져나오고, 그 다음 어떻게 돼요? 6분의 n에 n 플러스 1이 아니죠. n-1일 때는요. n-1, 2n-1 일로 빠져나옵니다. 그 다음에 더하기 n제곱분의 1 일단 먼저 나오고요. 그 다음 어떻게 돼요? 아, 죄송해요. 여기 틀렸네요. 자, 어떻게 되죠? n분의 2k가 1공식을 이용했어야 되는데 선생님이 모르고 2공식을 썼어요. 그럼 어떻게 돼요? 2분의 n에 n 플러스 1이 아니라 n-1로 쓰셔야 돼요. 그죠? 그 다음 얘는요. n제곱분의 1 해주시고 얼마가 되는 거죠? 6분의 n에 n 플러스 1, 2n 플러스 1 인데 이게 n-1이었기 때문에 플러스의 자리에 전부 다 뭐가 된다? 마이너스가 돼서 n-1, 2n-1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되셔야 됩니다. 이해 가세요? 자, 다음 이제 어떻게 합니까? 앞에 다 n으로 나눠주시면 돼요. 그럼 여기는 2n이 될 거고 여기는 6n이 되겠죠? 그죠? 자, 그러면 이 상황에서 어떻게 해주면 되는 거야? 이제 여기에다가 토탈적으로 얼마를 취해주면 되죠? 뭐를? 여기다가 이제 limit를 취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n을 어떻게 한다? 무한대로 나누는 거죠. 지금 이 작업은 뭐를 하고 있는 거죠? 이거를 나누는 걸 선으로 만들었다는 거죠. 지금 이 세밀한된 이 간극을 n으로 불렸다는 거는 거의 이 간극이 없다시피 해서 이게 거의 선처럼 보이게끔 만들고 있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이제 극한의 성질 다 아셔야 돼요. 그럼 어때요? 이 부분은 얼마죠? 1이죠. 그죠? 이 부분은요? 여기 계산하면 2n 제곱이고요. 여기도 2n 제곱이니까 극한값은 1로 나오고요. 그죠? 그러니까 여기는 얼마가 되죠? 여기는요? 여기는 플러스고, 여기 어때요? 여기 위에는 2n의 세제곱, 여기는 6n의 세제곱. 그러니까 얼마가 되죠? 3분의 1이 돼요. 그래서 여기 얼마가 되는 거야? 2 더하기 3분의 1이 돼서 얼마가 되죠? 3분의 7이다. 이게 이 해당된 부분의 넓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죠? 한번 적분으로 확인해 볼까요? 우리 할 수 있어요. 어떻게 하죠? integral 얼마부터? 1부터 2까지 그냥 x제곱을 x에 관해서 적분하면, 이거 적분하면 어떻게 돼요? 3분의 1 x의 세제곱 해주고 1부터 2까지 해주시면 되죠? 이거 해주면 어떻게 돼요? 3분의 1에 8-1이 돼서 3분의 7 이렇게 나오게 되죠. 어때요? 획기적이죠. 그죠? 이 부분을 이렇게까지 줄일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많은 학생들이 이거에 너무 적응이 되다 보니까 이 구분구적법을 아예 하지도 못하는 이런 불상사가 벌어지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두 번째 문제로 들어가 볼게요. 이번 문제가 뭐죠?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밑면이 한 변의 길이가 A인 정사각형이래요. 자, 이게 지금 이게 정사각형이에요. 한 변의 길이가 A, 그리고 높이가 H인 사각뿔의 부피를 구하여라. 이게 이 문제입니다. 그죠? 이번에는 입체도형이죠. 그죠? 입체도형이기 때문에 아까 같이 평면도형은 직사각형으로 하지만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직육면체나 원기둥을 이용해서 해야 돼요. 근데 지금 분명히 얘는 각불이기 때문에 직육면체를 이용해서 부피를 구해야 돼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거를 여기에 해당하는 다 이제 직육면체로 다 이제 쪼개서 들어갈 거예요. 꽉 끼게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그러면 이걸 이제 들어가는 도입 방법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자, 어떻게 해야 되냐면요. 이거를 지금 이거 입체를 그대로 놓고 문제를 풀면은 너무 문제가 힘들어요. 왜냐면 우리가 이거를 이해하는 거에 있어서 평면으로 이해를 해야 돼요. 그래서 나중에 이과 학생들이 이 공간 도형을 배울 때 조금 힘든 게 이런 거예요. 이걸 평면에 놓고 들어가는 그 작업이 좀 힘들어요. 일단은 근데 이거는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니까 한번 좀 볼게요. 자, 어떻게 보는 거냐면 이 입체 도형을 딱 바로 정면에서 보고 있다고 생각을 하세요. 그럼 어때요? 옆에 보이는 큰 그림 보여요? 이런 이등변 삼각형이 있을 거야. 그치? 이 이등변 삼각형을 어떻게 한다? n등분하면 어떻게 될까? n등분해서 그 안에 뭐를 그리면 될까요? 원래는 직육면체였죠. 근데 직육면체를 딱 정면에서 바라보면 뭐가 될까? 직사각형이 돼요. 그죠? 어떤 직사각형이 될 거예요. 그죠? 그 직사각형에 뭐가 될까요? 그 직사각형의 한 면을 뭐로 하는? 밑변으로 하는 직육면체가 만들어지는 거죠. 우리가 보이기에는 직사각형이 보이겠지만 구하는 거는 부피를 이용해서 구해야 된다는 거야. 자, 아직 무슨 말인지 모르겠으면 지금 한번 잘 들어와 보세요. 괜찮아요? 자, 그럼 일단 이 부분을 어떻게 한다? n등분 할 거예요. 자, 일단은 치수를 좀 더 적어볼게요. 자, 요 길이가 얼마죠? H예요. H예요. 그러면 이걸 이제 n등분 해볼게요. 자, 어떻게 되나? 자, 이렇게 n등분 해볼게요. n등분을 해보고 이 밑에다가 다 직사각형을 이제 그릴 거예요. 자, 첫 번째 직사각형은 이렇게 생겼겠죠? 자, 이렇게 됩니다. 그죠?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 요 한 칸을 요거를 옆면으로 하는 직육면체가 분명히 뒤로 이렇게 쫙 펼쳐져 있는 거예요. 그죠? 근데 그 직육면체는 앞에가 그 밑면이 어떻게 생겼죠? 얘랑 얘랑 A니까 이 부분도 얘랑 이 뒤로 뻗쳐 부분에 뻗쳐진 그 길이가 서로 같을 거예요. 자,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그럼 이제 여기부터 들어가 볼게요. 여기 제일 위에 부분에 이제 부피를 구할 거야. 자, 그럼 어떻게 되나요? 자, 이 길이가 H죠. 이걸 n등분했어. 그러면 요 한 칸의 길이는 얼마가 되는 거죠? n분의 h가 돼요. 그죠? 그럼 여기는 얼마가 되는 거? n분의 h가 되고, 여기도 n분의 h, 여기도 n분의 h. 그죠? 여기도 n분의 h, 여기 n분의 h, 여기 n분의 h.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죠? 자, 그러면 자, 어떻게 하면 될까요? 자, 일단은 이 직사각형, 이 첫 번째, 지금 여기부터 들어가야 되죠? 자, 여기 이 첫 번째 부분은 어떻게 될까요? 일단은 높이는 n분의 h죠. 그 다음에 밑면의 넓이를 구해야 되는데, 밑면의 넓이는 얼마가 될까요? 자, 보세요. 자, 잘 들어야 돼요. <laughs> 자, 이 길이가 얼마야? A죠. 그죠? 그러면 이 삼각형이랑 이 옆에 있는 이 삼각형은 서로 무슨 관계 있어요? 닮은 관계 있죠? 그죠? 자, 어떤 닮음이 있을까요? H가 n분의 h로 줄었어. 그러면 n분의 1로 나눠주면 되는 거죠. 닮은비가 그대로 성립이 되기 때문에.
그죠? 다시. 자, 요 길이가 A죠. 그죠? 그럼 요 길이는 얼마가 되는 걸까? 지금 이게 문제죠. 그죠? 이걸 닮은 비로 해결한다고. 자, 봐요. 이게 얼마야? H지. H가 n분의 H로 줄었죠. 그러면 그 다음, 그러면 이 같은 비율로 A는 얼마가 될까요? N으로 나눠주면 되니까 n분의 A가 될 거예요. 그죠? 요 한 변의 길이는 그러면 n분의 A가 될 거야. 그죠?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n분의 A에 뭐가 될까요? 제곱이 됩니다. 그죠? 두 번째 거는 어떻게 될까? N분의 H 높이는 그대로 똑같을 거고요. 그 다음에 밑면은 요 길이죠? 요 길이는 어떻게 될까요? 그죠? 자, 볼게요. H가 얼마가 되죠? 어떻게 되죠? 지금 요 삼각형이랑 같은 거죠? 그죠? 요 삼각형은 어때요? 높이가 n분의 2h가 돼요. 2h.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N분의 2h가 됐기 때문에 A, 밑변의 길이는 얼마가 되는 거야? n분의 2a가 될 거예요. 그죠? 그럼 어떻게 될까요? n분의 2a의 제곱이 됩니다. 그럼 벌써 느낌 왔죠? 그죠? 느낌 오시죠? 그럼 세 번째 건 어떻게 될까요? 말하지 않아도 이제는 그냥 척하게 쓸 수 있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어떻게 될까요? 땅땅땅땅 와서 어떻게 될까? n분의 h 쓰시고요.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자, n분의 여기서부터가 이제 포인트인데, 자, 여기까지만 오자. 그죠? 즉, 한 칸이 들었어요. 그죠? 여기서부터 출발해서 카운트가 됐기 때문에 맨 마지막보다 하나가 들어온 여기는 어떻게 될까요? 어떻게 될까요? n-1a의 제곱이 됩니다. 그죠? 그럼 이거를 이제 시그마로 나타내야 돼요. 그죠? 이걸 시그마로 나타내면 어떻게 될까요? 자, 조금 생각을 하셔야 돼요. 자, 어떻게 될까요? 자, 여기 보세요. n제곱분의 a제곱이죠. 여기 n제곱분의 2a의 전체의 제곱이죠. 그죠? 이게 다 제곱이 이게 떨어질 수 있는 과정은 다 이해가 될 거예요. 그죠? 그러면 이걸 시그마로 나타내면, 자, 어떻게 돼요? 일단은 쓸게요. n분의 h 시그마. K가 얼마부터? 1부터 1, 2, 3 가서 얼마까지? n-1까지 갈 거고요. 그죠? 그 다음 어떻게 될까요? N분의 a의 전체의 제곱이다. 아, 죄송합니다. N분의 a가 될 거고요. 제곱이 되겠죠? 그리고 어때요? 앞에 1, 2, 3, 4 이거 이렇게 하죠. 그래서 어떻게 돼요? 여기 앞에 k라고 쓰시면 돼요. 즉, 이 k를 제외한 나머지 부분은 전부 다 상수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전부 다 시그마 밖으로 나갈 수 있어요. 그럼 내보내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자, n분의 h 아까 그대로 있었고요. 그 다음에 보면 어때요? N제곱 a제곱이 n제곱분의 a제곱 밖으로 나가면 n제곱분의 a제곱 해주고 곱하기 시그마 k가 1부터 n까지 k의 제곱이 되죠.
그죠? 그럼 얘 어떻게 돼요? N세제곱분의 a제곱 h 곱하기, 그 다음에 이거 시그마 정리하면 6분의 n에, 죄송해요. 여기가 n-1인데 선생님 모르고 n 플러스 1로 썼네요. 자, 6분의 n-1 2n- 이렇게 정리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하는 거죠? 맨 마지막에 최종적으로 여기다가 limit를 취해 주셔야죠. 그렇게 되면 이제 어떻게 되죠? 자, n에 관한 3차식, n에 관한 3차식. 그러면 계수만 보면 되는 거죠? 거의 몇 분의가 됩니까? 6분의. 그럼 얼마가 되죠? 이거 2n 세제곱이죠. 그러면 2 되고 a제곱 h가 됩니다. 그러면 한 번 더 약분해서 얼마가 돼요? 3분의 a제곱 h가 됩니다. 자, 솔직하게 우리가 초등학생이만 되더라도 아니 초등학생은 아니고 한 중학교 1학년 때 이걸 배우거든요. 자, 뿔의 부피는 어떻게 구하죠? 밑넓이 곱하기 높이 곱하기 얼마? 3분의 1 해줘서 우리가 외우고 있었어요. 근데 여기서 왜 3분의 1을 해줘요? 이렇게 물어보면은 아무도 대답을 안 해줍니다. 그 이유는 왜 그럴까요? 이렇게 적분을 통해서만 증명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럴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시겠나요? 그죠? 왜 3분의 1을 곱하는지 지금이라도 잘 아시면 됩니다. 알겠죠? 뭐 때문에? 적분의 힘입니다. 자, 그럼 이상으로 이제 구분구적법에 대한 이렇게 기본적인 설명을 마쳐봤습니다. 그죠? 문제풀이가 좀 많이 어려워요. 여러 가지가 들어가거든요. 닮은비도 들어가고 시그마의 성질도 들어가야 되고 또 극한의 성질도 배워야 되고 포괄적인 개념을 다 배우고 있기 때문에 많이 어려울 수밖에 없어요. 그죠? 그럴수록 어떻게 해야 되죠? 마음의 중심을 잡고 조금 더 복습을 열심히 해주시면 충분히 여러분 거 만들 수 있습니다. 아시겠나요? 만약에 이 문제 풀다가 시그마 공식이 잘 생각이 안 나. 그럼 시그마 공식 잠깐 보시면 돼요. 1분도 안 필요해요. 그죠? 여러분이 하시는 만큼 걷어갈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고요. 자, 저는 현강에서 여러분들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